신경치료는 치아 안에 있는 신경과 혈관, 기타 세포 조직을 긁어내고 충전물질로 채우는 치료입니다. 받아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상당히 아프고 힘들며 여러 번 내원해야 하는 치료입니다.
맞아요. 신경치료 너무 힘들고 아파요.
신경을 다 제거하려고 해도 신경관의 복잡함으로 인하여 완벽 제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성공률이 95% 정도이며 언제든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이죠. 치아의 뿌리가 많이 휘어져 있는 경우 치료 중 치과기구가 부러질 수 있다는 점도 문제입니다. 신경과 혈관을 모두 제거하기 때문에 치아가 영양분과 수분을 공급받지 못해서 점점 단단해져 차후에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원장님, 그럼 좋은 방법 없나요?
첫째로 아프지 않게 마취하는 치과를 찾는다. 전에 다루었던 내용이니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둘째로 치과 치료 쉽게 받는 호흡법을 익힌다. 이것 역시 전에 다루었던 내용이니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셋째로 부분신경치료를 한다. 부분신경치료란 치아신경의 일부인 몸통만 제거하는 술식을 말합니다. 복잡한 부분에 신경을 남기기 때문에 쉽습니다. 따라서 한 번의 시술로 마무리할 수 있어 여러 번 내원이 필요 없습니다. 신경 몸통을 제거한 후 위쪽에 MTA라는 재료로 막는데요. 인체에 쓰는 시멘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MTA는 남아있는 신경의 위쪽을 잘 밀폐하고 신경에 염증을 일으키지 않는 특별한 재료입니다. 치아의 뿌리가 휘어져 있어도 그 부분의 신경을 제거하지 않기 때문에 기구의 파절도 생기지 않습니다. 하방의 신경과 혈관을 남기기 때문에 치아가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어 치아 수명이 길어집니다.
원장님, 모든 경우에 부분 신경치료가 가능한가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신경 전체가 괴사되었거나 치아 하방에 심한 염증이 있을 경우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전체 신경치료를 해야 할 수 있습니다.